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고주파 근육 마사지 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특히 등과 허리, 어깨에 효과적인데요. 6개의 다양한 마사지 헤드 덕분에 원하는 부위에 맞춤형 마사지를 제공해줍니다. 사용자들은 마사지건의 강력한 진동이 피로를 확실히 풀어준다고 칭찬하더라고요. 특히 운동 후 근육 회복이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손잡이가 편안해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이 아프지 않아요. 고주파 기능 덕분에 깊은 근막 마사지까지 가능하니 만성 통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훌륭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체험해보시면 분명 만족하실 거예요. 이 제품은 눈 마사지 기구입니다. 이 제품은 진동, 에어백 압력, hot compress를 통해 눈의 피로를 확실히 덜어주는 기능이 정말 뛰어나요. 특히 블루투스 음악 기능이 있어 마사지를 받으면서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좋고 집에서나 사무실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ABS와 TPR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걱정 없고요. 사용 후에는 눈의 피로가 확실히 덜해져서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느낌입니다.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눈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200W 강력한 태양빛 야외 태양 가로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인상적입니다. 특히 6000mAh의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긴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빛을 제공합니다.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. 설치가 간편하고 자동 황혼 감지 기능 덕분에 해가 지면 스스로 켜져서 정말 편리합니다. 정원이나 차고에 설치하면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친환경적인 solar street light라는 점에서 더욱 매력적입니다. 2년 보증이 포함되어 있어서 품질에 대한 신뢰도 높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가로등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야외 조명으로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